예, 엄수현이라고 합니다. 미용, 우리 하늘이 이제 미용 끝나고 나서 이제 예, 산책하러 나, 산책하러 왔습니다. 예, 이제 그 미용학원에서 예, 나와가지고 여기 예, 여기 예, 예, 뒷벌 어린이 공원으로 예, 잠시 우리 하늘이 산책 좀 시키고 예, 예, 산책하러 나왔습니다. 네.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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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자, 아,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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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알았어요. 저 친구 있네. 하늘아, 저 친구 있네. 저 친구. 응? 하늘아, 저 친구 있네. 안녕. 안 돼.
한복이
안녕.
몇 킬로예요?
어, 팔 킬로그램요.
어, 아, 털이구나.
음,
우리 애는, 우리 애는 이 점 이 킬로그램.
팔 킬로그램, 팔 킬로그램.
어, 네. 털이네, 이거. 그지? 양이, 양.
털을 밀었어요.
어,
털이 많이 자라가지고, 예, 오늘 털 깎고 오늘
음,
애기 되게 조그맣다.
음. 아이고, 이게
아, 어.
얼굴 요만해.
하늘아. 응? 이리 와지, 이리 와지. 어디 갔어, 어디 갔어? 내 친구 있네. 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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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얘는 무슨 종이에요?
얘 포메라니안.
봄에? 란?
음,
안녕. 얘는 몇 살이에요?
얘 열두 살.
열두 살. 어, 얘 완전 남자예요, 남자, 여자예요, 남자예요.
오, 여자예요, 여자.
여자. 뭐 할, 할머니네. 할머니.
<laughs>
할머니. 뽀뽀해줘. 할머니 뽀뽀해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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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할머니 뽀뽀해줘. 응, 안아주세요.
음, 응?
응, 응.
귀여워.
하늘이구나, 이름이.
예, 이름이 하늘입니다.
어머, 뭐, 이거 조그만 양이네.
진짜 조그맣다.
그지?
진짜 조그맣네.
냄새도 좋아.
그래?
너무 시켜야지. 아이고, 이쁘다.
예, 유튜브에도 우리 강아지 영상 볼 수 있어요.
에?
유튜브, 요, 요, 음, 예, 제 명함입니다.
아, 유튜브도 하시는구나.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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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 유튜브 하시는 거예요?
예.
오.
하늘아, 좀 널널한 데 가서 놀아. 널널한 데서.
널널한 데서 노세요. 좁은 데서 놀지 말고. 아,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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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그네 한번 탈까요? 예, 우리 하늘이 또 그네를 한번 하겠습니다. 예. 그네가 아니고 시소죠. 예, 시소를 한번 또 타러 가겠습니다. 네.
우리 김미키엄 타자.
어,
연재야, 연재야, 우리 김미키엄 타자. 우리 이거.
탈 거야? 어, 자, 우리 하늘이 또 탑시다. 이거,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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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려줄게요, 아빠가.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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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어, 발이 걸렸네. 자, 하늘이도 자, 자.
나 내일 오자고.
놓으세요, 놓으세요.
연재.
놓으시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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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놓으시오.
저거 들고 다니면 못 살잖아. 그네도 못 타고.
아니, 내가 어른 시작 안 했는데 말하고 있었어.
예, 예, 지금 요 앞에는 예, 지금 아파트를 짓고 있는데 예, 많이 올라갔습니다. 예, 제가 여기 맨 여기 방배동으로 이사 왔을 때는 맨 처음에 왔을 때는 이것도 안 보이는데 지금은 예, 층이 많이 올라가 있습니다. 예, 맨 처음에 여기 뒷불 어린이 공원으로 이게 맨 처음에 놀러 왔을 때는 이 아파트 이 층도 안 보였는데 이제는 제법 예, 층, 예, 층수가 좀 많이 올라왔습니다. 예. 예, 보니까 레, 래미안 방배육 재건축 아파트 현장이라고 예, 말했습니다. 그리고 요 보시면은 예, 지금이 어, 오후 네 시 십오 분인데 예, 보면은 요 학생들하고 예, 또 여기 또 사람들이 많이 나와서 이렇게 또 운동도 하고 이렇게 산책을 즐기고 있습니다. 예. 예, 우리 하늘이고요. 예.
예, 우리 요즘에 우리 하늘이가 요즘 생리를 좀 하고 있어갖고 활발하게 잘 안 뛰어노네요. 전에 같으면 막 이리저리 막 뛰어노는데 오늘은 좀, 좀 얌전히 가만히 있네요. 예. 오늘 예, 미용도 하고 좀 생리를 해서 그런지 우리 하늘이가 좀 풀이 죽어갖고 예, 음, 활기가 없습니다. 예. 아마 여기서 놀고 싶은 생각이 별로 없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만 집에 가야 될 것 같습니다. 이만 여기서 끝내겠습니다. 다, 예, 감사합니다. 네.